안녕하세요. 전 지금 철원 오픈더문에서 손님이 없는 한가한 시간을 이용해서 꽈리고추 볶아주려고 꽈리고추 꼭다리를 따고 있어요. 어떻게? 요렇게. 잠깐 일로 와봐. 이거 도와달라는 게 아니라 여기 인사해달라고. 지금 철원에 누가 놀러왔냐면 짜자잔, 준성이가 왔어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이제 그 옛날 인사 안 하지? 어떻게 하지? 하이로 유튜브 하유인가?
유한.
아, 유하. <laughs> 준성아, 이거 보여줘도 돼. 야외니까. 준성아, 이거 삼촌이 하는 반찬 맛있을 것 같아? 맛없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맛있지요? 오늘 오징어국은 어땠어?
맛있었어.
얼만큼 맛있었어?
많이.
오늘 왜 준성이에게 힘이 없을까? 옛날에 그런 게 있었다? 옛날에 무슨 만화 영화가 있었는데? 힘이여 솟아라! 그런 주문을 외우면 힘이 솟아나는 만화 영화가 있었어. 히맨! 힘이여 솟아라! 히맨 몰라?
응.
요즘은 그런 거 안 하나? 삼촌 어렸을 때 했던 거니까. 그래서 평상시에는 평범한 사람인데 힘이여 솟아라 하면은 건장한 근육질의 히어로가 돼. 준성이도 그런 주문을 한번 외워보지. No thank you?
응.
왜 밥 조금만 먹어서 그래?
아니?
그래? 준성, 우리 오늘 이렇게 둘이 있으니까 우리 준성이 그 연애 상담을 한번 삼촌이 해줘, 도와줘도 될까?
아니? 아니?
연애 상담 하지 마?
응.
왜? 여기서 하면 사람들이 좋은 조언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아니?
싫어? 좀 더 경과가 지난 다음에 얘기해 줄 거야 그러면?
어.
알았어. 그럼 현재까지 상황도 얘기하면 안 돼?
안 돼.
그러면은 준성이가 썸 타는 얘기까지만 해도 될까?
아니?
그것도 하지 마?
어.
근데 벌써 이 얘기가 다 나갔는데. 그럼 나중에 잘 되면 얘기하는 걸로 할까?
응.
그 준성하고 삼촌이, 준성이가 아침마다 삼촌한테 연애 상담했을 때 삼촌이
아침마다는 아니었어.
근데 거의 아침마다 했잖아. 그래서 삼촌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지 않았어? 그게 도움이 된 것 같아? 아니면 그냥 쏘쏘야?
그냥 도움이 될 것 같아.
그치? 삼촌이 연애는 못하지만 남 연애 상담은 잘해줘.
상당한 잘해.
응. 바닐라 아이스라고 했잖아. 내가 아이스라고 했는데 자기 멋대로 딴 거 듣고 나한테 핑계 댄다? 영수증에도 아이스라고 돼 있는데. 준성아, 가서 한마디 좀 해줘. 형, 그렇게 살지 마 그래. 알았어. 그럼 어쨌든 준성이의 연애 이야기는 나중에 준성이가 잘 되면 얘기해 주는 걸로. 근데 준성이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는 모습이 혹시 땡땡이가 보면은 감동받지 않을까? 어쨌든 준성이가 전화, 뭐 문자로 뭐 이런저런 질문했을 때 잘 대답해 주잖아. 내 느낌에는 삼촌이 땡땡이도 준성이한테 관심이 많을 것 같아. 삼촌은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준성이는? 너도
나도 처음에
처음에 근데 지금은 아닌 것 같아 또?
지금도 아니야.
원래 사랑은 어려운 거야. 밀고 당기기를 잘해야 돼. 준성이 밀당 못하잖아 아직. 안 해봤잖아. 그럼 이번에 좋은 기회라 생각하고 한번 밀당을 해봐. 그래서 잘 되면 그 친구랑 컵떡볶이 먹으러 가도 되겠다. 왜? 컵떡볶이 싫어?
컵떡볶이와 그 뭐야, 이게 팡팡 카페, 점핑스타 이런데.
점프 그. 그래, 점핑 스타. 트램펄린.
점핑스타 이런데 놀러 가면 되잖아. 준성이가 잘 되면 삼촌이 컵떡볶이하고 점핑스타 보내줄게. 그 친구랑. 그럼 그 친구 우리 집에 데려올 거야?
그럼 데려오지.
불러와. 그러면 친구로서 불러와. 우선은. 땡땡아, 오늘 뭐해? 오늘 우리 집에서 놀래? 그래.
근데 그거는 안 될 것 같아.
우리 집에서 같이 영화도 보고,
그건 안 될 것 같아.
왜? 보드게임도 하자 그러면 되잖아. 왜 안 될 것 같아?
그건 좀.
아, 준성이가 학원이 늦게 끝나서?
아니, 학원 문제는 아니야. 그냥.
아, 잠시만요. 준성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있어.
아니, 없는데? <laughs>
준성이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멍 때리기 했어? 그러면 가만히 있었어? 그러면 뻥튀기 하나 먹어.
조용히 형, 일로 와봐.
게임 좀 그만해.
게임 안 하면
맛있어? 우리 뻥튀기 먹방 보여주자.
ASMR.
바람 많이 분다.
추워.
어이, 주영이, 주영아, 여기 좀 봐줘 봐봐.
어?
주영아, 인사 좀 해줘.
안녕하세요.
주영이도 철원 와서 놀러 오니까 좋아요?
네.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추워. 바람 많이 불었어.
약간 바람이 불어. 그치, 서울하고 좀 다르지? 완전 다르지?
서울은 이렇게 바람 안 불어.
오늘 서울은 미세먼지도 안 좋다는데 철원은 좋아.
하나도 파래야죠.
우리 코코도 인사할까? 자, 코코 인사 좀 해. 코코.
무시했어?
개무시. 우리 근데 뭐 하지?
아저씨 빨리 코코랑 놀아.
아니, 추워.
아니면 뭐야, 진범이 형 일하는 거 조용히 가서 말 걸지 말고 조용히 찍어.
여기? 있나 카페?
아니, 저기로 갔어. 홀로 갔어.
선생님. 아, 엄청 추우면
빨리 가서 일해 빨리.
아니, 그냥 일하면 일하는 거 찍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 찍고 그러면 돼.
갑자기 왜 찍어?
질문도 해, 준성이가. 자, 요즘 연애 사업은 어떠신가요? 이런 거부터 해봐봐. 너 진범이한테 어떻게 알아? 좋은 조언을 얻을 수 있을지. 지금 여자친구랑 사귄 지 1년 넘었어. 그러니까 물어봐봐, 빨리. 여자친구는
아니야, 그건 필요 없어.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쉬고 있어요.
다음 질문.
다음 질문? 일 안 해요?
빨리 하룡형 왔다. 빨리 하룡형 찍어 가서.
왜 오셨어요?
농사 지으러 왔어요.
그렇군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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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삼촌 이거 선글라스 어울리나 한번 봐봐.
안 어울려.
어울려?
박수 쳐봐, 삼촌.
야, 밥 먹고 빨리 일하자.
다시 카메라가 저한테 왔어요. 준성아, 카메라 왜 찍기 싫어 이제?
찍을 게 없어.
찍을 게 없어?
나 찍고 있어.
우리 예쁜 이쁜이.
형, 형, 형!
야, 던져.
안 가, 안 가.
밟아, 밟아.
주영아, 빨리 주워 다 버려.
빗자루 어딨어? 이거는 땅한테 밟아서 땅한테 주면 되는 거지.
아니, 아니.
조금 걸음이 되나?
아니, 걸으면 안 돼. 우리 준성이의 사랑이 걸음이 될까?
자체 모자이크.
까까, 까까까까까. 어이구, 까까, 손. <laughs> 억철아, 너 바람에 막 날렸어. 몸뚱아리도 막 옷도 막 그냥 바람에 나부끼니 그냥 삐싹 말라가지고 그냥 어떻게 다 바람에 나부껴. 또 공차다가 또 이거 또 종아리 또 뼈 조각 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 맛있겠다. 이거 하나 먹어도 돼?
안 돼.
준성이 몇 개 먹었어?
100개.
야, 마술 보여줄까? 이 떡이 내 얼굴 가리는 거? 준성아? 잘 봐.
아니야, 안 가려.
아?
갑자기 영상을 찍으라 그래.
아까 애들이랑 철원에 있는 거 찍는데 쓸 게 없어서 로제 떡볶이 하는 거를 한번 찍어볼까 하고. 요리 소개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한 6인분?
몇 인분이야? 버섯 많이 넣어야 돼, 삼촌.
왜?
나 버섯 너무 좋아하거든.
그럼 뺄래. 그럼 뺄래. 자, 로제 떡볶이를 하겠습니다. 올리브 오일을 넣고. 준범아, 나 찍을 때 옆모습 안 찍게 해줘.
아, 뭐 그냥 생긴 대로 찍어 뭘. 그쵸, 큰어머니? 생긴 대로 찍어야죠, 그쵸? 그렇게 생긴 걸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카메라 각도를 잡아. 여러분, <laughs> 여기 포인트, <laughs> 여기 포인트예요.
목도리 갖고 와봐. 여기 나를 찍는 게 아니라 이걸 찍어줘야지. 한 요 정도 모습으로. 다진 이렇게 잘게 썰은 양파와 그 다음에 편마늘, 그 다음에 베이컨, 그 다음에 버섯, 그 다음에 샐러리 이렇게 넣고 볶아.
네.
올리브 오일에.
나도 처음 보는 거야, 이거 만드는 거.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다가 이제 뭘 할 거냐면 장육수
뭐야, 이거? 파스타에 들어가는 육수네.
두 스푼, 두 스푼이면 돼. 아니, 두 국자면 돼.
음식 냄새 맡으면 배부르지 않아?
이게 사람들이 내가 많이 먹을 거라 생각하지요. 근데 사실 진짜 난 내가 만드는 음식 많이 안 먹어. 냄새에 질려가지고 진짜.
<laughs>
어? 내가 안 만든 걸 많이 먹지. 그 다음에 떡볶이를 넣을 거예요. 물에 충분히 불려야 되는데 괜찮아. 어차피 익으면서 하니까 상관없어. 아이고.
좀 이따 애껴 먹으려고 벌써 또 주영이도 있고 원일이 형도 있고 가까이 있는데 왜 나 불렀어?
네가 잘하니까 그래.
응?
지금 지가 그 말 듣고 싶어서 그래. 내가 잘 찍어서 그렇지 이 말 듣고 싶어서 그런 거지. 그러고
잘 찍지 그러고.
아니, 나의 지금 앉아있는 시간을 뺏었잖아.
근데 중요한 건 네가 잘 찍으니까 그렇잖아.
역시 큰아버지밖에 없어요.
엄마 말려들으면 안 돼. 예수해.
왜 이렇게 인정을 안 해?
자, 그 다음
왜 이렇게 인정을 안 해?
이거 조금만 더 넣을게요. 아까 두 국자 넣었는데 지금 두 국자 더.
왜?
물이 쫄아서. 왜 이렇게 안 떨어지지 오늘따라 떡볶이가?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다 흐트러졌잖아? 그럼 여기에서 잠깐 여기다 내려놓고 생크림을 한 국자, 두 국자, 두 국자 반. 보통 다른 사람들은 로제 파스타 하면은 생크림에다가 토마토 소스 넣는다고 하잖아. 근데 나는 그렇게 안 하고 한국 스타일로 고추장.
태양초를 넣는다고? 나 지금까지 먹은 게 태양초 넣은 거였어?
해찬들. 그 다음에 이거 한 국자 넣어서
풀어져요. 아, 오! 색깔이 그럼 나오네. 우리가 먹던 거랑. 몇 분 정도 끓여?
끓으면 끝나.
아, 냄새 좋다.
됐으면 이거로 끝난 게 아니죠. 여기에 파마산.
뭐라고?
파마산.
혀를 긁으려고 그래.
이제 영어로 생활하기로 했어. 파마산 치즈 powder into here.
자, 막간을 이용해서 대추차 한 잔 드셔보세요. 우리 대추차 진짜 걸쭉하고 맛있어요.
엄마, 이런 거 선생님들 편집할 거야.
먹어보세요.
뭐.
편집하라 그래.
<laughs>
아, 맛있다.
진짜 맛있지?
네.
드시죠? 우리 대추차 진짜 진하게. 한 젓갈 더 줄까?
<laughs> 아니요.
우리 대추차 끝내줘요. 선생님 편집하세요. <laughs>
<laughs> 이거 하지 마세요, 아니에요, 그럼. <laughs> 뭐 넣은 거야? 꿀?
올리고당.
뭐 이거 또 넣어?
올리고당 아까 안 넣었는데?
안 넣었어. 아까 뭐였지, 이거는?
올리브 오일.
맛있어?
자, 원일이 대추차 먹고 와 그런다 이제. 대추회사에서 선전 저 광고 나오세요. <laughs> 없어?
엄마 대추에서 없어. 자, 이렇게 했으면
후추.
다 됐어.
그래서 넣고 먹어보자, 빨리.
자, 이렇게 해서 총각 엄마와 아이들의 철원 일상.
아우, 야, 냄새가 그냥.
철원에서 이런 간식도 해 먹어요.
일상은 농땡이 피고 막, 어? 게임하고 있고 막 그런 것도 찍어야지.
자, 이제 끄고 밖에 나가서 먹는 거 하자. 자, 짜자잔, 로제 떡볶이. 준성아? 어? 우리 준성 어디로 숨었을까? 지준성 나타나라, 야, 뿅! 여기 있네.
여기 있네.
<laughs> 준성아, 이거 맛있겠어, 안 맛있겠어?
가려지지 않아.
맛있겠어.
자, 그럼 지준성이 들고 가서 주영이랑 먹어. 우리 주영이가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
아닌데?
그러면 떡볶이보다 더 좋은 건 바로바로 삼촌?
아니야, 그거.
아니래.
어머, 정주영, 삼촌보다 떡볶이가 더 좋아?
아,
어? 아니?
맛있어?
준성아, 맛있지? 그럼 짱 한번 해줘, 이렇게. 따봉이에요. 대끼리에요. 니네 그런 거 알아? 따봉 어떻게 나온지 알아? 브라질은 좋은 오렌지를 골랐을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따봉! 하면서 <laughs> 광고가 이렇게 나왔었어.
우린 본 적이 없어, 그런 광고를.
우린 그런 거 본 적 없는데.
삼촌이 늙어서.
삼촌이 늙었어? 지준성, 삼촌이 늙은 게 좋아?
아니, 그냥 그렇다고.
김원일. 자, 김원일한테 삼촌이 한마디 할까? 옛날 유행어 중에 이런 게 있어. 지구를 떠나거라. <laughs> 자, 김원일.
어디서 나온 말이야, 그런
이거 코미디언이 유행시킨 유행어야. 김병조라는 코미디언이 있었어.
지구를 떠나거라.
아니 도대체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세대 차이.
우리 준성이 옛날 코미디 유행어 하는 거 있잖아. 삼촌이 알려준 거. 소사 소사 맙소사.
안 쓰는데 요즘?
요즘 안 써?
아니 내가 가만 보면 삼촌 진짜 이상하다니까? 옛날에 이런 거 안 했거든? 좀 안타까워.
진짜 안타깝다. 나 찍고 있는데 나보고 먹어보라는 소리 안 하고 지금 다 먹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삼촌 먹고 온 줄 알았어. 삼촌 맛있다.
응?
<laughs>
야, 삼촌은 지금 요리하고 얼굴 빨개졌잖아. 지금 불 앞에 있어서.
하나 먹을래? 아 근데 삼촌 살 빼야 된다.
지준성. 우리 이쁜이 지준성. 잉크 한 번만 해줘. 너 잉크 할 줄 알아? 잉크 못하는 사람 있다. 한쪽 눈만 못 감은 사람 있어. 어, 하네? 주영이 잘 못해. 이거 봐, 잘 못해, 제 주영이.
나도 양쪽 다 돼. 난 40까지 돼.
해봐.
오늘 식당.
아니야, 못하는 사람 있어. 이런 걸 못하는 사람 있어. 혀를 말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
나 혀 이것도 가능해. 이렇게 폈다가
해봐, 말로만 이제 보여줘. 뭘 말하는지.
이렇게 가능해.
그건 다 하죠.
뭐야? 아, 해봐 해봐. 아니 안 되는 수 있어. 아 이거 되네?
되잖아. 안 되는 사람 어딨어.
아니 저번에 어떤 애 안 되는 거야.
너 말아봐, 혀.
어떻게 말해?
이렇게. 어, 되네? 너 말아봐봐.
아이 말하는 거 당연 안 하지.
털 옆으로 세워봐 그럼.
응, 되네.
세워나는 게 어떠냐?
응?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다시 해봐.
아 되네. 아니야 다 되는 거야.
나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살쪄서 그래.
<laughs> 준서 해봐봐.
안 돼, 나.
아 <laughs> 이거 틀린 거?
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를? 나 이건 돼. 근데? 이건 되는데? 어, 안 돼, 안 돼. 어려워. 아니, 무슨 일이고? 야, 그 삼촌 이거 하나 더 가져올 테니까 오징어 튀김이랑 먹어봐.
야야야야야야야야.
자, 이렇게 튀김을 로제 떡볶이에 찍어서 다시 2차를 즐기고 있는 진범이, 주양이.
너무 맛있어요. 이거 천천히 먹어.
살살 먹어.
뜨겁대.
지금 튀긴 거야. 뜨거워.
아, 보여줘.
뭐래, 엄마.
<laughs> 뜨겁다니까.
자, 나도 하나 맛을 보겠어요.
맛있어?
얼마나 맛있게요. 우리 코코, 코코 먹고 싶어, 우리 코코.
아 진짜?
오늘은 철원에서 서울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철원까지 놀러와서 주말을 여기서 보냈는데요. 사실 저희 오픈더문이 이렇게 막 손님이 많고 장사가 잘 되는 집은 아니에요. 그래서 시간이 저는 사실 많아요. 그래 많아서 아이들이랑 손님이 없을 때 같이 간식도 먹고 뭐 이것저것 하고 하는데, 오늘은 그냥 뭘 찍을까 하다가 일상처럼 찍으려고 하는데, 사실 일상이란 게 한두 사람이 조용히 뭐 하나에 집중해서 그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 그거 굉장히 매력 있는 영상이긴 한데, 우리는 사람이 늘 많아요. 늘 많아서 산만해요. 그래서 오늘 그냥 이것저것 한번 찍어봤는데 이게 또 어떻게 편집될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늘 이렇게 찍어놓고 편집해 주시는 저희 선생님들한테 찍었어요 라고 주는데, 사실은 영상을 멋지게 잘 만드시는 우리 선생님들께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하다고 인사 전하고, 우리 철원의 바람이 오늘은 많이 불어요. 날씨는 참 좋은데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바람에 의자가 다 이렇게 됐어요. 제 옆에 있는 의자도 이렇게 넘어져 있고. 근데 이 영상이 지금 바람 소리 들리나 모르겠어요. 가만히 있으면 들리려나?
들려요? 바람 소리와 새 소리. 어찌되었든 이제 인사드리는 것으로 할게요. 나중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뒤에 손님 있나? 없죠? 없죠? 없어요? 뾰로롱!